제발 이 아이만은 살려주세요.
1973년 늦가을 경상도 시골 마을. 비극적인 버스 사고로 많은 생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갓난아기가 하나 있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모두 외면했습니다. 불길한 아이라며 말이죠. 그런데 한 사람이 나섰습니다. 이제 갓 스물을 넘은 여자. 이름은 분이. 분이는 부모 없이 혼자 살아가고 있었어요.
제가 이 아이를 키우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말렸습니다. 자신도 제대로 살기 힘든 처지에 남의 아이까지 키우겠다니. 하지만 분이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 아이를 끝까지 지켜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런 분이를 지켜보는 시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선 속에는 분이 자신도 모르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었어요. 단순해 보였던 이 이야기는 점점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그 끝에서 밝혀진 진실은 아무도 상상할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1973년 늦가을, 장대비가 쏟아지던 그 끔찍한 밤, 마을로 들어오던 버스가 빗길에 미끄러져 전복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새벽이 되어서야 마을 사람들이 사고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그곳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참혹한 광경이었어요. 비틀어진 버스 안에서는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 사람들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작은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 저기서 무슨 소리가?
분이가 제일 먼저 소리가 나는 곳으로 달려갔어요. 버스 뒷좌석에서 한 여인이 갓난아이를 품에 안고 있었습니다. 여인은 이미 의식을 잃어가고 있었지만 아이만큼은 기적처럼 멀쩡했어요.
아줌마.
분이가 여인을 흔들자 그녀는 간신히 눈을 떴습니다.
제발
여인이 떨리는 손으로 분이의 옷자락을 잡았습니다.
이 아이를 부탁해요. 아줌마, 괜찮아요. 곧 병원에. 아니에요.
난 이미 늦었어요. 이 아이는 갈 곳이 없어요.
여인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친척도 아무도 없어요. 제발, 이 아이를.
그 순간 여인의 간절한 눈빛과 분이의 시선이 마주쳤어요. 분이는 알 수 없는 운명 같은 것을 느꼈습니다.
네, 제가
분이가 대답하기도 전에 여인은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마지막 숨을 거두면서도 아이를 놓지 않았어요. 분이는 조심스럽게 아이를 여인의 품에 안아들었습니다. 그 순간 울던 아기가 신기하게도 울음을 멈췄어요. 뒤늦게 도착한 마을 사람들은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불길하다. 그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 혼자만 살아남았다니.
저주받은 아이가 분명해.
우리 마을에 재앙이 올지도 몰라. 누가 저런 아이를 키우겠어?
서로가 맡기를 꺼리며 수군거리는 사이 분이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제가 이 아이를 돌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놀란 눈으로 분이를 바라봤어요. 부모 없이 혼자 살아가는 처녀가 남의 아이를 키우겠다니. 게다가 저주받은 아이를 말이에요.
분이야, 너 정신이 나갔니? 너 혼자 살기도 힘든데.
이 아이는 갈 곳이 없어요. 그리고 아이의 어머니께서 제게 이 아이를 부탁하셨어요.
분이에게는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를 잃고 홀로 자라온 그녀는 누구보다 외로운 아이의 마음을 알고 있었거든요.
괜찮아. 이제 내가 네 엄마야. 내 엄마가 너를 지켜달라고 하셨어.
그날부터 분이는 이름 모를 아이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그녀에게 닥칠 시련은 상상 이상으로 혹독할 것이었습니다. 아이를 품은 분이의 삶은 벼랑 끝에 선 것 같았습니다. 새벽 4시에 일어나 밭일을 하고 아이가 배고파 울면 마을을 돌아다니며 젖동량을 해야 했어요. 겨울이 되자 더욱 힘들어졌습니다. 아이는 자꾸 아팠고 약값을 마련하기 위해 분이는 끼니까지 거를 때가 많았죠.
분이 저것은 이렇게 힘든데 왜 애를 데려다 키운대? 아이고, 불쌍해라. 저러다 둘 다 굶어 죽겠어.
마을 사람들의 수군거림이 들려올 때마다 분이는 이를 꽉 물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바라보면 다시 힘이 났어요. 그런 분이를 지켜보는 이가 있었습니다.
마을 유지 상길이었죠. 상길은 50대 중반의 점잖은 분이었어요. 마을에서 가장 큰 기와집을 소유하고 있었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누구든 찾아가는 존경받는 어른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그는 이상하게 분이에게만 관심을 보였어요.
저 처녀 참 기특하구만. 남의 아이를 저렇게까지.
상길은 종종 분이가 아이와 함께 밭에서 일하는 모습을 멀리서 바라봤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의 표정에는 묘한 감정이 스쳤어요. 안쓰러움인지 아니면 다른 무언가인지. 어느 추운 겨울날 아이가 심한 감기에 걸렸습니다. 분이는 약값이 없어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어요. 그때 상길이 나타났습니다.
분이야, 내 집 문간방을 내어줄 테니 우리 집안일을 도와주며 아이를 키워라. 그러면 아이를 돌보기가 훨씬 편할 게다.
갑작스러운 제안이었습니다. 분이는 놀란 눈으로 상길을 바라봤어요.
하지만 어떻게 그런 신세를 질 수가 있어요. 아이까지 있는데.
그런 건 상관없어. 아이가 중요하지.
상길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동정심 이상의 무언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마치 반드시 그래야만 하는 이유가 있는 것처럼. 분이는 아이를 내려다봤습니다. 열에 들떠 보채는 아이를 보니 마음이 아팠어요.
이 아이를 위해서라면 그럼 감사히 받아들이겠습니다. 대신 열심히 일할게요.
그렇게 분이는 아이와 함께 상길의 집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상길의 아내는 달랐습니다.
당신 제정신이에요? 시집도 안 간 처녀를 집에 들이다니. 사람들이 뭐라고 할지.
상길은 아내를 달랬지만 그의 눈빛에는 설명할 수 없는 죄책감이 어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분이는 우연히 목격했습니다. 상길이 뒷마당에서 혼자 무언가를 바라보며 중얼거리는 모습을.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도대체 상길은 누구에게 무엇 때문에 사과하고 있는 걸까요? 상길의 집에서 지낸 지 한 달이 지났을 무렵 분이는 이상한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상길 부부가 아이에게 보이는 관심이 남달랐거든요.
이 아이 참 이쁘게 생겼네.
상길의 아내가 아이를 바라보며 말했을 때 그 눈빛에는 단순한 호감 이상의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여보, 우리도 이런 아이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상길 부부는 결혼한 지 20년이 넘었지만 아이가 없었어요. 그런데 분이와 아이가 온 이후로는 달랐습니다. 특히 상길의 아내는 아이에게 온갖 정성을 쏟았어요. 좋은 옷을 사다 주고 맛있는 음식을 해주고 심지어 아이가 울면 분이보다 먼저 달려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이상했습니다.
분이야, 이 아이 부모에 대해 아는 게 있니? 아이가 몇 살이지? 정확한 생년월일을 아니? 혹시 이 아이 친척들이 나타나면 어떻게 할 거야?
상길 부부는 자꾸 아이의 신분에 대해 물어봤어요. 점점 집요해졌습니다. 어느 날 분이는 우연히 상길 부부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습니다.
여보, 이 아이를 우리가 정식으로 입양하면 어떨까? 분이는 어차피 시집갈 나이고, 그럼 아이는 혼자 남게 되잖아. 우리가 키우는 게 아이에게도 좋을 거야.
분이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입양이라고? 자신에게서 아이를 떼어놓으려는 건가?
하지만 분이가 반대하면 어떻게 하지?
그야 우리가 잘 설득해야지. 아이의 장래를 생각하면 분이도 이해할 거야.
그날 밤 분이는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아이를 바라보며 한없이 불안해졌어요.
이 사람들이 정말 아이를 위해서 하는 일일까?
다음 날부터 상길의 아내는 더욱 노골적으로 행동했습니다.
분이야, 넌 아직 젊으니까 좋은 신랑감 만나서 시집 가야 해. 그런데 애가 딸려 있으면 어려울 텐데 이 아이는 우리가 잘 키울 테니까 너는 내 앞일을 생각해봐.
분이는 이를 꽉 물었습니다. 겉으로는 분이를 위한다고 하지만 결국 자신들이 아이를 갖고 싶어서 하는 말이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런데 더 이상한 건 상길의 태도였습니다. 아내가 입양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상길은 묘하게 불편해했어요. 마치 다른 이유로 분이와 아이를 집에 들인 것처럼.
아직 성급하지 않나? 좀 더 지켜보자.
상길은 항상 이렇게 말하며 아내를 말렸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를 명확히 설명하지는 않았어요. 분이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도대체 이 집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며칠 후 상길의 아내는 분이에게 갑작스러운 제안을 했습니다.
분이야, 마을에 좋은 총각이 있다던데 한번 만나보는 게 어때?
분이는 당황했어요. 갑작스러운 중매 제안이었거든요.
저는 아직 그런 생각이 없어요.
언제까지 혼자 살 거야? 아이 때문에 망설이는 거라면.
상길의 아내는 의미심장한 눈빛을 보냈습니다.
이 아이는 우리가 책임질 테니까 넌 걱정 말고 내 인생을 살아.
그 순간 분이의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이 사람들의 진짜 속셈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이를 자신들이 갖기 위해 분이를 다른 곳으로 시집 보내려는 거였어요.
안 됩니다. 저는 이 아이를 떠날 수 없어요.
분이가 단호하게 말하자 상길의 아내 표정이 급변했습니다.
분이야, 넌 아직 어려서 모르는구나. 우리처럼 여유 있는 집에서 키우는 게 아이에게도 좋은 거야.
그래도 저는
고집 부리지 마. 내가 이 아이 때문에 평생 늙은 처녀로 살 거야?
평소의 자상한 모습은 사라지고 냉정하고 계산적인 면이 드러났습니다. 그날 밤 분이는 아이를 꼭 안고 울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상길의 집에 살면서 이들의 온정에 기대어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며칠 후 상길의 아내는 정말로 중매를 주선해 왔습니다.
다음 주에 그 총각이 온다. 단정하게 차려입고 나와.
저는 만나지 않겠어요.
뭐라고? 내가 여기서 얼마나 신세를 졌는데 우리 말을 안 듣겠다고?
아이를 두고는 절대 떠날 수 없어요.
두 사람의 다툼 소리가 집안에 울려 퍼졌을 때 상길이 나타났습니다.
무슨 일이야?
여보, 분이가 우리 말을 안 들어요. 좋은 혼담이 있다는데 아이 때문에 거부한다고.
상길은 분이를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어요.
분이야, 정말 그럴 생각이야?
네, 저는 이 아이와 함께 살 거예요.
분이의 단호한 대답을 듣고 상길은 한참을 말없이 서 있었습니다.
그럼 어쩔 수 없지.
그의 목소리에는 묘한 안도감이 섞여 있었어요. 마치 분이가 거부하길 바라고 있었던 것처럼.
여보, 뭔 소리예요? 분이가 계속 여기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건 천천히 생각해보자.
상길의 애매한 대답에 아내는 불만스러워했지만 더 이상 말하지는 않았어요. 그날 밤 분이는 이상한 것을 목격했습니다. 상길이 홀로 마당에서 하늘을 바라보며 중얼거리고 있었어요.
아직 보낼 수 없어. 조금 더, 조금 더 곁에 두고 싶어.
분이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상길의 말이 자신을 향한 것 같았거든요. 도대체 상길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걸까요? 운명의 그날은 조용히 찾아왔습니다. 저녁 무렵 분이는 아이가 잠든 사이 뒷마당에서 빨래를 걷고 있었어요. 선선한 바람이 불어와 마음이 조금씩 가라앉는 듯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마당 구석에서 번지는 작은 불빛에 분이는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거기에는 상길이 혼자 앉아 있었어요. 손에는 낡은 사진을 들고 있었고 그 사진을 불길 위에 천천히 가져가려 하고 있었습니다. 분이는 숨을 죽이고 지켜봤어요. 상길의 뒷모습은 말할 수 없이 슬퍼 보였습니다.
분이야, 미안하다.
갑자기 상길의 떨리는 목소리가 어둠을 가렸습니다.
내 엄마를, 그리고 너를 버린 죄가 평생 나를 괴롭히는구나.
분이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엄마를 버렸다고? 나를 버렸다고? 무슨 소리인가요?
아저씨.
분이가 조심스럽게 목소리를 낸 순간 상길은 깜짝 놀라며 돌아봤습니다. 그의 얼굴은 핏기를 잃고 창백해져 있었어요.
분이야, 너 언제부터 거기 있었니?
방금요. 그런데 아저씨, 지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
분이가 다가서자 상길은 황급히 사진을 주머니에 넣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손이 너무 떨려서 사진이 바닥에 떨어지고 말았어요. 바람에 날린 사진이 분이의 발 앞까지 굴러왔습니다. 분이는 떨리는 손으로 그 사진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멈춘 듯 했습니다. 사진 속에는 아기를 품에 안은 젊은 여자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분이는 그 여자를 알고 있었어요. 어릴 때 돌아가신 자신의 어머니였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사진 뒷면이었습니다. 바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거든요.
우리의 아이, 분이.
분이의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사진이 바닥에 다시 떨어질 뻔했지만 간신히 붙잡았어요.
이게 뭐예요?
분이의 목소리는 거의 속삭임에 가까웠습니다. 상길은 고개를 떨구고 대답하지 못했어요. 그의 어깨가 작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아저씨, 대답해 주세요.
분이가 울먹이며 소리쳤을 때 상길은 마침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20여 년간 숨겨왔던 죄책감과 슬픔이 가득했어요.
분이야, 미안하다.
뭐가 미안하다는 거예요? 설명해 주세요.
하지만 상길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저 무너진 채로 서 있을 뿐이었어요. 분이는 직감했습니다. 이 사진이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걸. 그리고 상길의 입에서 나올 말이 무엇인지도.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상길은 마침내 고개를 들었고 분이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어요.
분이야, 넌 내 딸이다.
그 한마디가 떨어지는 순간 세상의 모든 소리가 멈춘 것 같았습니다.
거짓말. 거짓말이에요.
분이는 고개를 격렬하게 저었습니다. 믿을 수 없었어요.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젊은 시절 나는 내 엄마 연희를 사랑했다. 하지만
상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집안의 압박으로 부잣집 딸과 혼인을 택했어. 돈과 체면을 위해서 너희를 버렸다.
분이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연희는 이 마을을 떠나지 않았어. 혼자서 너를 키우면서도 나를 원망하지 않았지.
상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13년 동안 연희는 가난과 병고에 시달리며 너를 키웠어. 나는 멀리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분이의 머릿속에 어릴 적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밤늦게 바느질하시던 어머니, 아픈데도 참고 일하시던 모습.
연희가 세상을 떠났을 때 나는 너를 데려오고 싶었어. 이번엔 제대로 아버지 노릇을 하고 싶었다.
그럼 왜 안 하셨어요?
분이가 울먹이며 물었습니다.
아내와 마을 사람들, 체면과 평판이 나를 올감했어. 상길이가 왜 저 아이만 챙기냐는 수근거림이 무서웠다.
상길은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에게만 부탁했지. 내가 굶지 않게, 아프지 않게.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전부였어.
분이는 이제야 모든 걸 이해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받았던 도움들, 누군가 몰래 놓고 간 쌀과 반찬들, 모든 것이 아버지의 숨겨진 사랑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분이야,
상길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이 사실은 절대 다른 사람이 알면 안 돼.
왜요?
내가 20년 전 사생활을 뒀다는 게 알려지면 모든 걸 잃게 돼. 그럼 너에게도 도움을 줄 수 없어.
분이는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그럼 저는 평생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를 수도 없는 거예요?
미안하다, 분이야. 정말, 정말 미안해.
상길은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딸 앞에서 참회하는 아버지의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분이에게는 이것이 진짜 사랑인지 의심스러웠습니다. 20년 늦은 고백이, 그리고 여전히 숨겨야 한다는 조건이 과연 진심일까요? 그 순간 분이의 마음속에서는 복잡한 감정들이 소용돌이쳤습니다. 분이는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20년간 그리워했던 아버지. 하지만 여전히 자신을 숨겨야 하는 관계라니. 그때였습니다. 방 안에서 아이의 작은 울음소리가 들려왔어요. 분이는 황급히 일어났습니다.
잠깐만요. 아이가.
아이를 안아 올린 분이의 품에서 아이는 금세 울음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작은 손으로 분이의 볼을 만졌어요. 그 순간 분이는 깨달았습니다. 혈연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진짜 가족은 함께 아파하고 함께 웃고 서로를 지켜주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아버지.
분이가 처음으로 아저씨 대신 아버지라 불렀을 때 상길은 깜짝 놀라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당신은 저를 두 번 버렸습니다.
분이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단했어요.
처음엔 태어나기도 전에, 두 번째는 제가 13살 고아가 되었을 때, 그리고 지금도 체면 때문에 또 버리려고 하시는군요.
상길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분이는 아이를 더 꼭 안았습니다.
저는 이 아이만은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당신처럼 버리지 않을 거예요.
상길은 흐느꼈습니다. 하지만 끝내 아무 말도 더 할 수 없었어요. 그가 선택한 길이 이미 모든 것을 결정해 버렸으니까요. 며칠 후 분이는 조용히 상길의 집을 떠났습니다.
아이와 함께 단둘이서. 상길의 아내는 의아해했지만 상길은 아무 설명도 하지 않았어요. 마을 사람들도 궁금해했지만 곧 관심을 거두었습니다. 그렇게 이 비밀을 아는 사람은 세상에 단 두 명만 남았습니다. 분이는 마을 외곽에 작은 집을 얻어 살기 시작했어요. 힘들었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은 편했습니다. 더 이상 누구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됐으니까요. 아이는 하루가 다르게 자랐습니다. 걸음마를 배우고 말을 배우고 분이를 엄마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그 모든 순간들이 분이에게는 소중했습니다. 어느 날 장터에서 상길과 마주쳤습니다. 상길은 분이를 보더니 고개를 숙였어요. 말을 걸고 싶어 하는 것 같았지만 결국 그대로 지나쳤습니다. 분이는 더 이상 아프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분이는 잠든 아이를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버림받은 상처는 깊었지만 그 상처가 오히려 자신을 단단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더 이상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는 강인한 여자로 키워주었다는 것을.
나는 이 아이의 어머니로 그리고 내 삶의 주인으로 살아가겠다.
분이의 결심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아이는 건강하고 밝은 아이로 자랐어요. 분이는 그 아이에게 절대 자신이 겪은 것 같은 상처를 주지 않으리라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도 점점 분이와 아이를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혈연보다 더 끈끈한 유대를 보여주는 그들을 보며 진짜 가족이 무엇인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가족의 형태는 여러 가지입니다. 혈연으로 이어지지 않아도 진심으로 사랑하고 책임지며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가족이죠. 분이와 아이가 보여준 것처럼요. 이 이야기가 마음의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오늘도 따뜻한 하루 되세요.